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기생 라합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라합은 이방인이고 기생이지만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영광을 얻은 여인이죠. 오늘 이 라합을 통해서 세 가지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신앙은 결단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로 보내면서 시작됩니다. 그들이 들어간 곳은 라합이라는 기생의 집이었죠. 하지만 이 사실이 여리고 왕에게 전해지고 왕은 부하들을 보내서 라합에게 정탐꾼들을 내놓으라고 명령합니다. 지금 이 순간은 절체절명의 긴장감이 넘치는 순간이죠. 들키면 라합은 물론 정탐꾼들도 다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이때 라합은 놀라운 행동을 취합니다. 그녀는 왕의 사자들에게 정탐꾼들이 이미 성 밖으로 내려갔다고 말하고 자신은 정탐꾼들이 어디에 있는지 모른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라합은 이미 그 전에 정탐꾼들을 지붕 위에 다 숨겨주었죠. 라합의 행동은 목숨을 건 결단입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라합은 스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편에 서기를 선택한 거죠. 이런 선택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이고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하게 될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에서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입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라합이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그들을 평안히 맞이한 이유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랬기에 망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선택한 거죠. 이처럼 믿음은 머뭇거리는 게 아니라 빨리 결단하는 겁니다. 계속 저울질하고 계산하고 고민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죠. 결국 가장 중요한 때를 놓치고 맙니다. 아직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부분이 뭡니까? 망설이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지금 바로 믿음으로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눈앞의 상황이 암담하면 바로 믿음을 잃어버리는 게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죠. 얍복강가에서 형을 두려워하여 떨던 야곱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이젠 그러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기를 결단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 같다면, 기뻐하시지 않을 것 같다면, 성경 말씀에서 어긋난다면 지금은 생각할 때가 아니라 돌아서기를 결단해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 편에 서기를 결단해야 합니다. 그럴 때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처럼 우리 또한 가장 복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교훈은 신앙의 중립지대는 없다는 겁니다. 라합의 단호한 결단은 우리에게 신앙에는 중립지대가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라합은 여리고 백성 편에 서서 위험을 감수하지 않을 수도 있었고 정탐꾼들을 숨겨주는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라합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냥 하나님의 백성 편에 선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두려움 때문에 머뭇거립니다. 잘못되면 어떻게 하나? 내가 손해보면 어떻게 하나? 이런 염려와 불안이 우리를 붙잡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한 선택을 요구하십니다. 여호수아의 마지막 교훈이 그 좋은 예이죠. 여호수아 24장 15절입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여호수아는 고별설교에서 백성들에게 자신은 여호와를 택했으니 너희들도 여호와를 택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신앙은 둘 사이에서 망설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지금 하나님의 섬기기를 결단하는 겁니다. 두 주인이 아닌 한 주인이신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결단하는 거죠. 엘리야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와 비슷한 요구를 했습니다. 하나님과 바알신 사이에서 머뭇거리지 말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요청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아멘. 신앙은 미지근할 수 없습니다. 차지도 뜨겁지도 않은 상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완전한 구주로 믿는다면 이제 우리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전적으로 주님 편에 서기를 결단해야 합니다. 세상과 양다리를 걸쳐서는 안 됩니다. 성경 말씀도 내가 지킬 수 있는 말씀만 지켜서도 안 됩니다. 순종하려면 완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믿음이 더 자라면 순종하겠다는 말은 변명에 지나지 않죠. 완전한 순종으로 바꿔야 합니다. 어중간하면 안 됩니다. 신앙의 중립지대를 떠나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더 친밀하게 만나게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 교훈은 믿음으로 사는 것은 위험도 감수하는 겁니다. 라합의 결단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또 하나의 중요한 교훈은 믿음으로 사는 것은 필연적으로 위험을 감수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녀가 정탐꾼들을 숨겨준 행위는 단순한 선행이 아니었습니다. 발각되면 즉시 사형을 당할 수 있는 목숨을 건 위험이었죠. 이 장면을 영화로 만든다면 숨을 죽이고 보아야 할 장면일 겁니다. 라합도 분명히 들키면 어떻게 하나, 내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두려움 때문에 머뭇거리다가 기회를 놓치는 대신에 자신의 생존을 걸고 위험을 감수하는 용기 있는 행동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위대한 라합이 탄생하게 된 거죠. 사사기 4장의 야엘도 그 좋은 예입니다. 야엘은 적장 시스라를 잠깐 숨겨줄 수도 있었습니다. 연약한 여성이 굳이 위험을 감수하지 않아도 되죠. 하지만 야엘은 적장 시스라를 죽이는 위험을 감수했습니다. 그것도 여성의 몸으로. 그로 인해 성경에도 기록되는 영광을 얻게 됐죠.
이처럼 믿음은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편안한 길을 선택하도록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죠. 주님을 따르는 길은 종종 세상 가치관과 충돌하고 손해볼 것을 감수하며 우리의 안락함과 소유를 포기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어떤 때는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때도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믿음으로 살기를 결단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라합이나 야엘의 용기는 그녀들이 감수해야 할 위험보다 하나님이 주실 구원의 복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가능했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를 결단할 때 감수해야 할 위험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훨씬 더 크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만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라합과 야엘이 만났던 하나님을 우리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간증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들도 믿음으로 살기를 결단하게 하옵소서. 머뭇거리지 않게 하시고 망설이지 않게 하시고 오직 믿음에 굳게 서기를 결단하는 저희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